안녕하세요. 드라마텔러 아담티비입니다. 오늘은 신사와 아가씨 마지막 촬영을 마친 조실장 역을 맡은 배우 박하나에 대한 얘기를 준비했습니다. 배우 박하나는 신사와 아가씨가 사십팔 회까지 방영되는 동안 정말 많은 욕을 먹었습니다. 특히 그 후반부에서 조실장의 임신 공격이 본격적으로 시작되자 이런 비난과 욕설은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강해졌죠. 물론 이런 반응이 대부분 극중 배역이었던 조실장을 향한 것이었지만 현실을 망각하고 배우 박하나를 욕하는 분들도 계셨습니다. 그중 일부 네티즌들은 조사라가 빨리 죽어버려서 박하나 얼굴 좀 안 봤으면 좋겠다. 조실장 감옥에 가서 평생 썩어라. 천하의 나쁜 년 빨리 하차해라 라는 등 차마 입에 담을 수 없는 악플들을 쏟아내기도 했습니다. 물론 이런 비난과 악플들이 극중 캐릭터와 배우에까지 쏟아진 이유는 배우 박하나가 그만큼 연기를 잘했기 때문이 아닐까 싶기도 합니다. 그래서일까요? 드라마가 끝나고 난 뒤에 배우 박하나를 걱정하는 분들도 있었습니다. 지나친 악역 이미지가 때론 배우의 모든 이미지를 망칠 수도 있으니까요. 그래서 말인데 전 이 드라마에서 조실장이 어쩔 수 없이 택한 행동들에 대해서 재평가가 이루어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 이유는 너무나 편파적으로 조실장만을 이 드라마가 나쁜 이미지로 고착화시켰기 때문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조실장 캐릭터를 정확히 분석해보기 위해 칠 년 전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조실장은 이영국의 전처였던 영애와 에프티그룹 신입사원으로 입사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때 회사 로비에서 이영국을 만난 조실장은 첫눈에 반하게 되죠. 즉 이때부터 이영국에 대한 조실장의 마음은 거짓이 아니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영애가 이영국과 결혼하게 되면서 조실장은 모든 걸 포기하게 되죠. 이후 진상구와 만난 조실장은 세종이를 임신하게 됩니다. 하지만 진상구와 헤어진 뒤에 출산이었기 때문에 당시 미혼모였던 조실장은 아이를 키우는데 겁이 났죠. 그래서 세종이를 낳고 수녀원에 두고 가려다가 다시 아이를 데려오고 맙니다. 이후 조실장은 고민 끝에 세종이를 맡길 집으로 이영국 집을 선택하게 되는데요. 그 이유는 이영국이 단순히 부자여서가 아니라 한때는 자신이 짝사랑했던 남자였고 무엇보다 회사 입사 동기였던 영애 언니의 성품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이었죠. 하지만 그 누구보다도 모성이 강했던 조실장은 세종이가 보고 싶은 나머지 해서는 안 될 결심을 하고 말았죠. 바로 이영국 집에 집사로 들어오는 선택이었습니다. 이후 조실장은 이영국 집에서 집사 일을 정말 열심히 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 증거는 바로 영애가 죽기 전 조실장에게 아이들을 모두 부탁하고 떠났기 때문이죠. 그리고 극 초반에는 조실장이 그리 나쁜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간혹 재니와 세종이의 식단을 가지고 부딪히기는 했지만 아이들과 사이도 그리 나쁜 편은 아니었으니까요. 그런데 단단이가 이 집에 가정교사로 들어오면서 상황이 급변하기 시작하죠. 급기야 이영국은 자신의 집에서 육 년간 일한 조실장을 단숨에 해고하고 단단이를 선택하게 되는데요. 사실 이 부분부터 조실장이 엇나가기 시작했다고 봅니다. 만약 이때 이영국이 조실장을 조금 더 배려했더라면 지금과 같은 최악의 상황은 가지 않았을 테니까요. 그리고 조실장을 흑화시키고 인생을 망치게 만든 가장 큰 원흉은 바로 왕대란이었죠.
당시 조실장은 이영국에게 해고된 후에 마음을 깔끔히 다 정리한 상태였으니까요. 즉 만약 당시 왕대란이 이영국의 돈이 탐나서 조실장에게 헛바람만 집어넣지 않았다면 지금과 같은 결과는 발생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신사와 아가씨를 보면서 제가 느꼈던 가장 불편한 시선은 바로 차별입니다. 그 예로 단단이를 버리고 떠났던 애나킴이 부자가 되어서 돌아오자 많은 시청자들은 비난보다는 환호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두 사람의 관계를 안쓰러워하기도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한때는 차현실을 비난하고 불륜을 저지른 수철과 애나킴 사이를 응원하기도 했었죠. 그런데 조실장의 마음은 왜 다들 조금도 이해하려고 해주지 않을까요? 애나킴이 단단이를 속이고 가정이 있는 수철이를 꼬셔서 미국으로 데려가려고 할 때는 그렇게 응원하더니 말입니다. 결과적으로 조실장의 잘못된 선택과 거짓말은 비난받을 수는 있지만 세종이를 향한 모정만큼은 비난하지 말았어야 한다고 봅니다. 적어도 조실장은 세종이 곁을 지키려고 했다는 점에서 애나킴보다 더 훌륭한 엄마라고 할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조사라가 세종이 친모여서 끔찍하다고 하지만 전 애나킴이 더 끔찍한 엄마라고 생각합니다. 단단이를 무려 이십칠 년간 버렸다가 기껏 돌아와서는 해준 거라고는 떳떳하지 못한 동정과 돈지랄 뿐이었으니까요. 거기에다 단단이 아빠인 수철이가 이십칠 년간 지켜온 가정까지 파괴하려고 했던 사람이 바로 애나킴입니다. 그런데도 무조건 조실장만 나쁜 여자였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조실장은 적어도 마지막에 창피함을 알고 있었습니다. 세종이에게 자신이 엄마였다는 사실과 진상구가 아빠였다는 사실을 절대 알리고 싶지 않을 만큼 세종이만을 진심으로 걱정하고 있었으니까요. 그래서 말인데 조실장이 이렇게 욕을 먹는 건 다 작가님 탓이 아닐까 싶네요. 알다시피 정상적인 스토리였다면 조실장은 그 후반부의 차건과 결혼을 하는 것이 정상이었으니까요. 그런데 임신 사실을 알게 된 조실장이 갑작스럽게 돌변해서 그 아이가 이영국 아이라고 우긴 설정은 정말 쇼킹 그 자체였죠. 이건 누가 봐도 금방 들통날 거짓말이었으니까요. 결국 이런 말도 안 되는 무리한 설정을 작가님이 집어넣은 이유는 오직 시청률 때문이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그 덕분인지 신사와 아가씨 사십팔 회 시청률은 무려 삼십팔 퍼센트라는 최고치를 달성했으니까요. 그런데 문득 생각해보니 이 드라마 족보가 정말 막장 족보가 따로 없네요. 조실장이 이대로 아이를 유산하지 않고 차건의 아이를 출산하게 되면 결과적으로 조실장이 단단히 외숙모가 되는 것이니까요. 그리고 세종이는 단단이를 엄마라고 부르면서 친엄마인 조실장은 뭐라고 불러야 할지 이젠 답이 안 나오네요. 그리고 차건 성격상 스토리가 계속 이어진다면 분명 조실장과 재결합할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지금은 차건이 조실장이 아이를 임신한 사실을 숨긴 것에 대해 크게 분노하고 있지만 조실장을 가장 끔찍하게 사랑하고 챙겼던 남자가 바로 차건이니까요. 그리고 이런 애정 문제가 아니더라도 아이가 유산되지 않는다면 차건은 결국 조실장을 아내로 받아들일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말인데 어차피 꼬여버린 족보 차건만 괜찮다면 조실장과 함께 살게 하는 것도 좋지 않을까 싶네요.
어찌되었건 조실장이 세종이의 친엄마인 이상 현재 이 시점에서 죽거나 불행해지는 것도 바람직한 방법은 아니니까요. 단단이가 자신을 버렸던 친모인 애나킴을 결국 용서하고 받아들이는 것처럼 세종이에게도 그럴 선택은 언젠가는 주어져야 하는 게 맞으니까요. 한편 신사와 아가씨 마지막 촬영을 마친 배우 박하나는 지현우와 함께 찍은 사진을 인스타에 올렸습니다. 그리고 많은 아쉬움이 남는 듯 의미심장한 글을 인스타에 남기기도 했죠. 그래서일까요? 비록 드라마 속에서는 이영국과 이루어지지 못했지만 현실에서는 더 다정해 보이는 느낌입니다. 그리고 배우 박하나의 바람처럼 다음 드라마에서는 두 사람이 꼭 현실 남매 역할로 나와 주길 기대해봅니다. 그런데 이 사진과 글을 보면 신사에서 박하나의 연인이었던 배우 강은탁이 질투할지도 모르겠네요. 물론 이미 두 사람은 타 드라마에서 함께 남녀 주인공으로 출연한 적이 있었지만요. 아무튼 사십구 회를 끝으로 배우 박하나가 하차하는 것 같아서 많이 아쉽습니다. 그래서 말인데 꼭 다음 드라마에서는 악역이 아닌 선한 역할로 나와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박하나 당신의 얼굴과 연기는 나쁜 악역보다는 착한 여주인공 역할이 더 잘 어울리니까요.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영상에 대한 많은 의견과 댓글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